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칠일입니다. 음력 이월 열엿새 갑자일 화요일 되겠습니다. 오늘의 탄생화는 황새냉이가 되겠고 탄생석은 아크로아이트입니다. 탄생석 삼월달 탄생석은 아쿠아마린이고요. 오늘 탄생목은 수양버들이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일어났던 일들 한번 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오늘입니다. 육삼삼사 학제가 교육개정법이 개정됐던 날입니다. 바로 오늘 삼월 칠일 국회는 초등학교 육 년, 고등학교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대학교 사 년 학제를 골재로 한 교육법 개정안을 가결했습니다. 이 학제는 이후 여러 차례 개편 논의가 돼 있으나 현재까지 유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학제가 육삼삼사 학제인데 전 세계적으로 육삼삼사 학제를 고수하는 나라는 극히 적습니다. 호주 같은 데는 저희들보다 한 삼 년 정도 일찍이 대학을 졸업하고 많은 학교가 한 이, 영국서부터 미국까지 한 이 년 정도 한국보다가 학제가 빠르게 됩니다. 그리고 수학 연령도 낮게 되니까 이 학제는 현실에 맞게끔 바뀌어지는 게 정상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방송위원회가 발족하게 됩니다. 방송위원회는 방송의 기본 계획 수립, 프로그램 및 광고의 운영 편성 등에 대한 방송 정책을 수립합니다. 방송사업자, 중계방송사업자의 허가, 재허가의 추천, 승인 등에 관한 방송행정 업무 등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는 대한민국의 중앙행정기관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도 삼월 칠일 발족해서 이천팔 년 이월 이십구일 방송통신위원회와 방송통신심의위원회로 개편되면서 폐지됐습니다. 위원은 아홉 명으로 대통령이 추천한 삼 인, 국회의장 교섭단체 대표위원과 합의하여 추천한 삼 인, 국회 문화관광위원회 의뢰를 받아 국회의장이 추천한 삼 인을 대통령이 임명하게 됩니다. 위원장과 부위원장 외 상임위원 삼 인을 두게 돼 있습니다.
안타깝게 사망한 우리 배우입니다. 장자연입니다. 장자연 의문사 사건은 이천구 년 삼월 칠일 사망한 장자연이 남긴 문건을 통해 권력에 의해 성폭력 피해 정황이 드러난 사건입니다. 장자연 사망 직후 이 문건의 존재만 확인됐는데 이천구 년 삼월 십삼일에 케이비에스 일 티비 뉴스 나인에서 타다 남은 이 물건이 공개되면서 장자연이 입은 구체적인 피해 사례가 알려지게 됩니다. 구 년 후인 이천십구 년 사월 장자연 사망 사건 재조사를 원하는 장자연 사건 재조사 요청 청원에 청와대 답변 인원 이십만 명이 넘는 이십삼만 오천칠백구십육 명이 서명하면서 재조사 여론이 탄력을 받고 이천십팔 년 오월 삼일 검찰과거사위원회가 재조사를 시작합니다. 관련 사건 중 공소시효가 남아있는 건에 대해서는 이천십팔 년 유월 일일 재조사에 들어갔습니다마는 그 결과가 애매모호하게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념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세계 순직 경찰의 날입니다. 세계 각국 경찰간 협력기구인 인터폴이 업무 수행 중 순직한 경찰관들을 위한 기념일로 지정했습니다. 인터폴 사무국 본관 입구에는 순직 경찰 기념비가 마련되어 있고요. 인터폴은 앞으로 매년 삼월 칠일을 순직 경찰 기념일로 지정해 관련 행사를 열 계획이라고 합니다. 우리 주위에 오셔서 생일 맞는 분 한번 보겠습니다. 해안 스님입니다. 천구백일 년 삼월 칠일 전북 부안군 산내면 개포리에서 태어나셨고 아버지 김해김씨 차공공과 어머니 은율 송씨의 삼남입니다. 아이 때 이름은 성봉이었고요. 커서는 봉수라 불렀다고 합니다. 십 세를 전후하여 서당에서 한학을 공부했고요. 열네 살 되던 해 부안 변산 내소사에서 만화선사를 만나 불연을 맺고 머리를 깎았습니다. 천구백십칠 년 전남 장성 백양사에서 송만암 스님을 계사로 삼위계를 수지했고 천구백이십 년 백양사 지방, 지방학림에서 중등과 사교과를 졸업한 스님은 서울로 올라와 동국대학교 전신인 불교중앙학림에 입학하게 됩니다.
이 년간의 전 과정을 마치고 백양사에서 대선법계를 받았죠. 천구백이십칠 년 백양사에서 중덕법계를 받고 병산 내소사 주지에 취임하게 됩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내소사 앞 임암리에 계명학원을 설립하여 무취학, 무학성년을 교육하며 문맹 퇴치운동의 횃불을 높이 들었죠. 천구백삼십오 년 스님 나이 서른다섯 되던 해 백양사 본말사 순회 포교사 직책을 맡게 되고요. 스님은 음성이 맑고 잔잔해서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법문으로 울림에 큰 힘이 있었다고 합니다. 해박한 지식과 깊고 밝은 선지로 시연을 따라 청중의 증기에 맞춰 설법하니 많은 사람들이 스님의 법석에 몰려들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대덕법계를 받고 천구백사십오 년 종사법계를 받게 됩니다. 천구백오십 년 세수 오십에 이른 스님은 육이오 전쟁 이후 서림, 설해 선임 지장암에 은거 등원부출 오직 선정삼매에 듭니다. 삼 년간 공양 때 시자가 식사만 토굴에 올려보낼 뿐 외부와는 완전 단절한 기간을 보냈죠. 천구백육십구 년 봄 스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모여 불교 전등회를 창립하게 되죠. 대종사에 추대된 스님은 춘하추동으로 정진법회를 개최하고 칠 일간 혹은 삼, 칠 일간 참선 수행으로 후학 지도에 전념합니다. 스님은 이렇듯 전등회의 장래를 걱정하고 인재 양성에 혼신을 다하여 천구백칠십 년에 스님은 전주 한벽 스님에 주석했고 칠십이 년엔 서울 전등 스님에 주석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구월, 삼월 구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입적하시게 되죠. 법납 오십칠 년 세수 칠십사 세였습니다. 배우입니다. 최준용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삼월 칠일 배우 서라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 학사 출신. 천구백칠십칠 년 서울 어린이 합창단 단원으로 첫 데뷔를 했고, 천구백팔십육 년 뮤지컬 배우로 데뷔를 하고 천구백구십 년 연극 배우로 데뷔를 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에스비에스 이 기 공채 탤런트로 정식 데뷔를 합니다. 이후 불교 신자 여성과 결혼했으나 득남 이후 이혼하였고 이후 이천십구 년 재혼하게 됩니다.
연극배우 활약 초중기 시절이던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연극 활동을 같이 한 배우로는 윤다훈, 김동석, 정은표, 김병춘, 엄효섭, 성동일, 윤용헌, 남성진, 조승연 등이 이와 같이 활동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가수입니다. 박상철입니다. 육십구 년 삼월 칠일 강원도 삼척시에서 태어나 고등학교를 졸업 후 특전사의 군 복무를 마치고 가수 꿈을 키우기 위해서 서울로 이동해 가수가 되기 위해 작곡가 사무실을 오가며 노래 연습을 하고 음반 만들기 위해 일용직 노숙자 생활을 하는 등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그 시기에 미용사 자격증을 취득하여 박상철 헤어아트를 개업하여 미용사로 잠깐 활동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에 최고의 노래자랑 프로그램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 강원도 삼척편에 출연하여 유열의 화려한 날은 가고를 불러 최우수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당시 전국 노래자랑 조연출로 활동하던 가수 배일호를 만나 송대관의 네박자, 배일호의 구십구 점 구, 신토불이 등을 작곡한 트로트계의 유명 작곡가로 이름 있는 박현진 씨를 소개받게 됩니다. 미용사를 그만두고 이천 년에 본격적으로 일집 앨범을 발표하며 가수로 데뷔합니다. 박상철의 무조건이야 이 선거 로스로, 로고송으로까지 사용되면서 대한민국의 애창곡으로 불릴 만큼 장윤정의 어머나 열풍에 이어 무조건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박상철은 결혼하여 지내면서도 혼외자를 출산하는 등 가정사 문제가 복잡해서 한동안 방송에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이처럼 좋지 않은 사생활에 알려져 도덕성이 흠집을 내고 연예인이란 꼬리표가 달린 상황이지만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삼일 가요무대에 복귀한 것을 시작으로 가요무대에 종종 출연하고 전국 노래자랑 강원도 홍천군 편에도 초대 가수를 나오는 등 출연하면서 지상파를 포함한 티비 방송과 행사에 복귀하게 됩니다. 이런 박상철에 대해서 뻔뻔하다며 비난하는 반응도 있는 반면 앞으로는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없고 꽃길만 걷기를 바란다며 위로해주는 반응도 있는 등 반응은 대체로 제각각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배우입니다. 신애라입니다. 신애라 씨는 천구백육십구 년 삼월 칠일에 태어난 배우로 천구백팔십구 년 엠비씨 특제 탤런트로 드라마 천사의 선택을 통해 데뷔를 합니다. 어머니는 방송작가 우명미이고요. 엠비씨 드라마 사랑을 그대의 품 안에 함께 출연한 차인표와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에 결혼하게 됩니다. 이천 년 엠비씨 남의 속도 모르고 이후 이천오 년 에스비에스 불량주부로 전극 바뀌합니다. 이천칠 년 일월 막을 내린 에스비에스 금요 드라마 마이러브에서 독신모 역할을 맡았고요. 이천십일 년 엠비씨 불굴의 며느리에서 주연을 맡았습니다. 기독교 신앙활동과 자녀 유학을 위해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위치한 삼 차 교육기관인 히즈대학에 등록하여 자녀들과 함께 미국으로 유학을 떠나게 됩니다. 이후 이천이십 년 티비엔 드라마 청춘기록으로 복귀해 지금 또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배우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삼월 칠일 서울서 태어난 이연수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엠비씨 어린이 합창단 단원으로 데뷔했고 천구백팔십일 년엔 엠비씨 드라마 호랑이 선생님에서 오 학년 오 반 부반장 역을 맡으며 스크린에 데뷔를 하죠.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한창 왕성하게 활동한 씨에프 모델이었으나 천구백구십삼 년에 걸어서 한울까지 단역 이후부터 공백기를 가지면서 연예계에 찾아볼 수 없게 되었던 분입니다. 이천삼 년 중도로 복귀하여 전성기만큼은 아니지만 여러 드라마나 영화 등에 출연하여 조금씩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에스비에스 불타는 청춘에 출연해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변하지 않은 방부제 외모로 첫 등장부터 많은 시청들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았고 지금 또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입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있는 남자 배우 장동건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삼월 칠일 서울 영등포에서 태어났습니다. 형제로는 이남 중 장남으로 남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엠비씨 공채 탤런트 이십일 기로 선발되어 같은 해 방영된 엠비씨 아들과 딸로 연기 경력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는 연예계 데뷔와 함께 드라마 주연에 발탁됐고, 어, 캠퍼스 청춘 드라마 우리들의 천국 이 기에서, 어, 천구백구십사 년 초 대학농구 영-, 열풍을 일으키며 최고 시청률 사십팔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는 등 인기리에 방영된 엠비씨 드라마 마지막 승부로 단숨에 신세대 스타로서 입지를 굳히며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제삼십 회 백상예술대상 티비 부분 남자 신인 연기상과 제삼십삼 백상예술대상 티비 부분 인기상 등을 수상했고, 이후 드라마 모텔, 의가형제, 영웅신화, 고스트, 이브의 모든 것과 어, 영화 패자부활전, 홀리데이인, 연풍연가, 인정사정 볼 것 없다, 아나키스트 등의 여러 작품에 꾸준히 출연하여 연기 내적을 쌓았고 톱 배우로 성장하게 됩니다. 장동건 씨는 이천사 년 초 개봉한 강재구 감독 영화 태극기 휘날리며를 통해 천백칠십사만 명의 관객을 통한 천만 배우에 합류하였고, 생애 최초 청룡영화상 남우주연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룹니다. 그는 이천 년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한류 배우로 자리매김하고 배우 고소영과 이천십 년 오월 이일 서울 신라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립니다. 이천십 년 시월 사일 아들 장준혁, 원래 이름은 장민준인데 개명을 했다고 합니다. 태어났고 이천십사 년 이월 이십오일 딸 장윤설이 태어나 일남 일녀를 두고 지금까지 원활히 활동하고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 왔다가 가신 기일 맞는 분 한번 보겠습니다. 공병우 안과 박사이시면서 타자기 연구가이십니다. 공병우 박사는 천구백칠 년 일월 이십사일 날 태어났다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칠일 날 가신 분입니다. 일제강점기와 대한민국의 안과 의사이자 국어학자입니다. 한글 전형과 한글 기계화 및 전산화에 공헌하셨던 분이요. 공병우 타자기가 아주 유명합니다. 한글학교 이사장을 지냈으며 이후 한글문화원을 개설하여 원장을 지낸 그의 본관은 김포이고 평안북도 벽동의 유복한 집안에서 팔살동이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한국인 최초로 안과 전문 의원인 공안과를 개원한 의학박사였습니다. 해방 이후부터는 사재를 털어 한글 기계화 운동에 주력하면서 세발식 글자판 개발과 보급에 더욱 전념했고 천구백사십구 년 최초로 개량형 기계식 타자기를 개발하게 됩니다. 그 이전엔 다섯 벌씩, 네 벌씩, 세 벌씩 글자판 타자기가 나와 있었으나 모두 개량했는데 실패했기 때문에 공병우 타자기가 개량하는데 성공하면서 일반에 널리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칠일 노환으로 인하여 팔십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타계 후 후진들의 의학 교육을 위하여 유지에 따라 연세대학교의 의학대학의 몸소 해부학 실습을 위해 시신을 기증하고 가셨던 분입니다. 수산당 지종대종사 스님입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삼월 이일 전북 순창군 북홍면에서 태어난 스님은 열일곱 살 되던 해 아버지에 이어 어머니까지 여의고 삼 년상을 올린 후 열아홉 세에 백양사로 출가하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이십 세에 법안 스님을 위패상조로 만암 대종사를 계사로 사미계를 수지하고 그 다음 해인 천구백사십이 년 비구계를 수지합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백양사 강원을 졸업한 스님은 백양사 산내 암자인 청량원에 주석하고 있던 만암 스님으로부터 이 목고라고 하는 화두를 받고 매일 만암 스님의 지도를 받으며 공부의 기틀을 잡으셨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나주 다보사에 정진할 당시 갑자기 상기가 일어 머리가 푹 익을 지경에 되자 조실 인곡 스님이 화두를 놓아버리라고 했지만 화두를 놓고 싶어도 놓아지지 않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대로 화두 일념에 맡겨두고 지내는 중 갑자기 확연히 불조의 도리가 밝아지는 경지를 경험하고 수중 일월이면 장하 건곤이다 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옷소매 속에 해와 달을 거두고 소나기에 하늘과 땅을 모아 쥐었네라는 사자후를 태우고 해탈하셨습니다. 스님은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목포 정혜원에서 만암 스님을 조실로 성우 스님을 선원장으로 모시고 반선 반작의 안거정진에 임했고 제자의 견성을 확인한 만암 스님은 천구백오십삼 년도 고해 무견정하니 사해 부증간하고 엄진 엄궁처하니 외연 일수산하야 라고 외치시면서 전법계와 함께 수산이라는 법호를 내리셨다고 합니다. 수산 스님은 이후 대중포교와 불사에도 노력을 아끼지 않았고요. 특히 스님은 완도 신흥사를 시작으로 영광불각사, 포교당, 보안개암사, 태백 흥복사 등 낙후된 사찰의 주지를 맡아 사찰을 중건하고 포교에 매진, 또 백양사 본사가 어려운 상황에 놓여있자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칠십삼 년까지 세 번에 걸쳐 주지를 맡으며 근검절약과 공심으로 사중을 운영하면서 백양사가 교구 본사로서의 사격을 갖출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조계종 원로의원에 이어 이천사 년 고불총림 백양사 방장으로 추대된 수산 스님은 이후 스스로 반성반농의 기풍을 실천하여 후학들을 제접했습니다. 조계종 고불총림 백양사 방장 수산 지종대종사께서는 삼월 칠일 오전 여덟 시 사십사 분 불갑사 염화실에서 입적하셨습니다. 세수는 구십일 세였고 법납은 칠십삼 세였습니다. 오늘 또 남은 시간 여러분들 아름다운 추억 쌓으시고 여러분들 건강 위한 건강, 어, 운동도 좀 하시고 이웃 간의 소통 있는 멋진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내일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